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다들 산소 이장들, 자, 그리고 내 집안에 화장을 잘못해서 이제 바람 불었다, 점집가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네.
자, 올해가 사 년 만에 돌아오는 윤달이 윤유월이거든.
네네.
올해는 윤달이 있는 해예요. 자, 윤달이 있는 해는 우리가 신가물 있는 사람, 그리고 산소 이장들 되게 많이 준비하거든. 그래서 이장을 잘못하게 되면 신가물 있는 사람들은 내가 풍지박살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올해 아무리 푸른 뱀의 해라고 좋은 뱀이라 해도, 자, 뱀은 사거든요. 자, 올해에다가 묘자리를 잘못 건들게 되면 되게 큰일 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묘자리를 잘못 건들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내가 하는 일이 막혀버려요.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 부도가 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자, 객사의 사고가 크게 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자꾸 이제 가위가 눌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들 큰 재앙이라 그러죠. 이런 여러 가지들이 많이 따라요. 그래서 이제 점집에 오게 되면 너네들 그때 이장하고 한번 둘러봐봐라. 네, 그때부터 좋은 건 없을 거다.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 저 같은 경우 신도령 올해 이제 아마 지금도 문의들 오거든요. 왜? 단골들 우리 손님들 있잖아. 선생님 올해 윤달인데 그냥 이장해도 되겠죠? 하지 마라 그래요.
음.
올해는 추천 안 드려.
네.
꼭 윤달 아니라도 이장 충분하거든요.
네네.
네, 차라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을사년 지나고 병오년에 이장을 해라. 자, 을사년에는 크게 산소를 손을 대서 좋을 거는 없을 거다. 잘못 손대게 되면 내 아이가 다치고 죽거나 내 아이가 잘못되거나 내 남편이 잘못되거나 본인이 잘못되거나. 자, 산소는 함부로 손대서 진짜로 좋은 게 없어요. 자, 근데 진짜로 꼭 손을 대고 싶다. 음, 그래서 무속인들이 있는 거잖아.
그쵸.
네, 그래서 가까운 선생님들 본인들도 뭐 다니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거기 가서 꼭 물어보고 의식을 하고 하세요. 네, 근데 대부분들 돈이 들어가니까 의식을 안 하고 해버리고, 네, 큰 재앙을 두들겨 맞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 그게 대한민국 사람들 습성이에요. 먼저 돈 주고 뭘 하기는 아깝고 내 눈에는 안 보였으니까.
그쵸.
근데 보이고 나면 그때서 꼭 후회들 한다. 네, 그래서 올해는 산소 이장, 내가 그리고 이장에서 백 퍼센트 화장이거든요. 네, 잘못하면 진짜로 큰일 나요. 저 얼마 전에 굿할 때, 네, 화장 잘못해서, 네, 그 집 식구들, 조상들 몇 분이 따라 들었죠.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람들까지 조상의 내력으로 병이 내려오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화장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장을 하거나 화장을 하거나, 네, 꼭 나는 무속인 선생님한테 나는 한번 물어보고 해라. 자, 제일 우리가 흔한 거 볼 거예요. 파묘 봤죠?
네. 많이들 봤죠.
네. 아, 뱀대가리 봤어요?
<laughs> 네.
뱀대가리 잘랐죠?
네. 네.
동토 났죠?
네.
동법 일어났죠?
네.
어, 이러고 있죠.
<laughs>
네.
올해 을사 뱀이거든. 네, 뱀에다가 파묘. 결국에는 이장 화장이 파묘거든요. 네, 잘못하면 큰 재앙 따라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은 경우 진짜로 꼭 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 자, 어디에서 점돈 십만 원 아끼지 마세요. 네, 꼭 보고 하시고 미리 드는 재앙을 잘 막아 가시라고. 그리고 이제 이장 하시는 분들은 나는 부적을 추천드리거든요.
네.
왜? 굿할 돈 없잖아. 네, 어디 가까운 선생님한테 형편 너무 힘들어요.
그쵸. <laughs>
그냥 작게나마 부적 하나 써주세요. 네, 예방될 거예요. 오늘은 요까지. 더 팁을 듣고 싶다? 네, 나중에 점사 보러 오세요. 오늘은 이제 이장에 대해서 올려드렸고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